안녕하세요. 전정희 전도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를 맞이하여 성도님들께 기도 골방 키트를 보급해드리고 전교인 성경 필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호흡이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입니다. 그분의 뜻을 내 뜻으로 받아들이고 나의 간구를 아뢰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소망이 더욱 견고해지며 기도하면 세상을 이길 힘을 하늘로부터 받습니다. 일상의 삶에서도 우리의 신앙은 드러나야 합니다. 삶의 자리인 가정에서 성도님들의 기도의 자리가 있어서 매일 기도할 수 있다면 더 큰 능력과 은혜가 충만해질 것입니다. 기도 골방 키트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키트 안에는 제가 교회입니다 라고 새겨져 있는 테이블보와 엘이디 초, 그리고 한 장의 종이가 있습니다. 이 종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펼쳐보시면 십자가, 성경 통독표, 교회 기도 제목, 또 나의 기도 제목이 있는데 나의 기도 제목란에 성도님들이 매일 기도하실 기도 제목을 적어서 함께 보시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기도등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자가 옆에 보시면 하얀색으로 테이프가 붙여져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의 윗부분을 제거하고 나의 기도 제목 끝부분과 맞춰서 함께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고 나면 사각기둥의 모양으로 기도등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제가 교회입니다 새겨진 테이블보를 기도하실 자리에 펼쳐줍니다. 그리고 사각형 공간에 엘이디 초를 넣어서 기도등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밝혀진 십자가를 보시고 또 교회 기도 제목을 보시고 나의 기도 제목을 보시고 매일매일 그 자리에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일어나서 혹은 일하기 전 기도하시고 일을 마치고 눕기 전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제 전교인 성경 필사를 통해 함께하는 교회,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의 가치를 더욱 견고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 있는 영원 불변의 진리인 동시에 믿는 자에게는 인생을 살아가는 데 등불과 빛이 됩니다. 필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손으로 직접 기록하면서 묵상하며 다짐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로 자칫 우리의 영성 생활이 느슨해질 수 있는데 이 필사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더욱 깊이 묵상하고 소중히 여기게 되며 각자 필사한 것이 결국은 한 권으로 묶여질 것입니다. 함께하는 그리고 함께 지어져 가는 가치가 이 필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성경 필사를 위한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필사용지, 검은 펜과 빨간 펜, 그리고 개역개정 성경책을 준비합니다. 준비물에 대한 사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필사용지는 각 구역의 구역장님과 교육부 담당 교역자를 통해 인원에 맞게 한 사람당 다섯 장씩 배부해 드렸습니다. 혹시 전달받지 못하신 성도님들은 교역자 사무실로 문의해주세요. 필기도구는 검정색 펜과 빨간색 펜을 준비합니다. 검정색 펜은 필사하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단, 연필과 사인펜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빨간 펜은 오자 발생 시 사용합니다. 성경책은 개역개정 성경책을 사용해주세요. 필사용지 좌측 상단에 권별 제목을 적고 가운데 있는 장과 절의 표기는 시작절과 끝절로 표기해 주시고 필사 후에 적도록 합니다. 장과 절 표기란 우측에는 자신이 속한 구역 또는 교육부서의 이름을 기재합니다. 우측 상단에는 필사자 본인의 이름을 적습니다. 장을 시작할 때 가장 왼쪽 칸에 장을 기입하고 색깔이 있는 칸에는 절을 적어줍니다. 이때 장과 절은 숫자로만 기입합니다. 한 절을 다 적고 난 후 다음 절을 기입할 때는 이어서 쓰지 않고 다음 줄에 새로 씁니다. 그리고 양옆의 여백에는 제본 시 훼손될 우려가 있으므로 필사하지 않습니다. 필사용지 한 면을 다 기입한 후에는 중앙 상단에 있는 장과 절을 기입한 후 뒷면에 이어서 필사를 진행합니다. 필사 중 한 글자 내지 한 단어가 틀린 경우에는 빨간 펜으로 틀린 부분에 한 줄로 표시합니다. 수정 테이프가 있을 시에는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단 한 글자 내지 한 단어까지입니다.
한 페이지 내에 틀리거나 누락된 부분이 세 부분 이상 될 때는 새로운 필사용지에 처음부터 다시 적도록 합니다. 성경책의 소제목은 필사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필사 범위는 신약이며 일월 삼일 주일부터 사월 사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필사하실 때는 천천히 틀리지 않도록 묵상하시면서 올 한 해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대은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